저는 이번 공청회를 오면서 특히 탈시설 지원 관련 법률안에 대한 공청회를 지금 하게 돼서 다행이긴 한데 이게 왜 쟁점이 됐지? 고민이 됐습니다. 이게 뭐가 쟁점이 돼서 이런 그동안 이렇게 진행이 안 됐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결국은 로드맵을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그동안 우리 사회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우리가 또 어떻게 국가가 책임지고 준비를 해나갈 것인가 이렇게 같이 어떻게 방법을 만들어 갈 것인가를 지혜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을 쟁점화한다 이런 것이 좀 의아해했고 아직 우리 사회가 여기까지밖에 못 왔구나 하는 그런 반성도 하게 됐습니다. 김기룡 교수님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중증, 최중증 발달 장애인도 있을 수 있고 또 시설 입소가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또 이게 도전적 행동이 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의 경우처럼 이렇게 시설에 일괄해서 이렇게 입소시키는 것과 다르게 그 부모들이 불안감을 해소시킬 수 있고 또 탈시설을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중간 단계의 어떤 새로운 시설들 형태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인데 그것이 결국은 바로 탈시설에 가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담에 대한 것을 좀 사회적으로 좀 조율하고 정부 정책이 그런 것을 완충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한 방안도 좀 마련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거기에 대한 의견은 좀 어떻습니까?
예, <clears throat> 예, 뭐 중간 단계의 거주시설에 대한 고민도 오랫동안 뭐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이제 아마 탈시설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그 완충지의 어떤 역할들을 수행하는 뭐 중간 단계의 거주시설에 대한 검토는 해볼 수는 있겠으나, 지금 이 탈시설 지원법의 기본적인 어떤 정신과 방향은 이 시설이라고 하는 형태, 즉 누군가가 어떤 특정한 공간을 통제하고 관리함으로써 그 사람의 이 선택권과 자율권을 침해하는 이 문제, 바로 이 구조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 이제 장애인의 인권이 또 침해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떤 가능성들을 이제 고려해서 이 시설을 뛰어넘은 개인의 선택권이 보장이 되고 내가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지역 사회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어떤 주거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주거 시스템에서 이게 시설이 아닌 형태, 그래서 이 나의 어떤 선택권과 어떤 이 소유권이 보장되는 어떤 주거 공간에서 그 안에서 이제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이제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이 장애인에게 그것을 권리로서 지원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 중간 단계의 어떤 전략들은 뭐 검토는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탈시설 이후에 장애인들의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방안들에 대해서 신뢰를 못하고 있는 것이 불안감을 촉진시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갈등 요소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결국은 정부가 그동안 이 문제를 시설한테 다 맡기고 아무런 그 탈시설에 대한 대책들을 마련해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불신이 가중된 거라고 보아지거든요. 결국은 재정과 예산을 투자를 통해서 그런 불신들을 해소시켜내야 될 거라고 보는데 그런 그 탈시설 이후에 대한 장애인의 삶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하는 것을 확신을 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진술인이 느끼는 것처럼 그런 불안감들을 해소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없을 때 우리 아이를 누가 봐주지? 이런 불안감에 쌓여 있으면 결국은 저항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해소시켜야 된다고 보는데 정부의 의지를 좀 듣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제 3년 동안 저희들이 시범 사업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일단 시설에 계신 분들이 나와서 이제 생활할 수 있는 주거뿐만 아니라 나머지 부분들 쭉 뭐 소득이라든가 직업 또 이렇게 뭐 주간 활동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보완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3년 동안. 그 작업을 하는데 우리 부모님들이라든가 관련 단체 의견들 또 그리고 당사자 의견들 충분히 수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